뭐 갖고 왔어?
세번 같이.
예림아 오늘 경민이한테 전화할 거야.
나한테 나면 안 돼?
오늘
언니 싫어거든.
오늘 매장 어디 갈 거야?
저요? 갔다 온대.
근데 예림아 그 카시트 조정하는데 발이 안 닿으면 어떡해?
조용히 해.
밖에서 사람이 안 보인다고 어떡해?
차주신다면서.
하이패스 찾았어?
맞다.
아 귀여워. 예린 씨 이거 스토리 있어. 매장 봐야 돼.
나 좀 잘 자.
진짜 짱 귀여운데. 예림아 오늘 내가 브이로그 만들어줄게.
가봐 안예림. 좀 있어.
얼마나?
얼마 있어? 보여? 어디가 보여? 뭔데?
주행 간거리 나오지 않아?
29? 66, 66.
16km?
어머.
어.
혼자 주유한다고? 차라리
나 몰라. 아 몰라.
상철 오빠 태우고 주유해.
나 압박하지 마.
어 미안해 미안해. 근데 그래도 우린 주- 운전할 용기도 안 나오는데.
이러면 나와요.
살아서 보자. 어, 이거는?
주행 단가랑 이런 거 나와. 그게 받아가지고.
야야야야 불러주세요.
야야. 아니 근데 아 너무 걱정돼. 저 살아서 돌아올게요.
잠깐 잠깐. 아무튼 어 여기 이거 내려야지 머리 예림아.
내려줘. 빼줘. 빼줘.
오빠 빼는 것만 해줘라. 바퀴 바퀴. 하나.
난 이것도 접어놓고 사는 줄.
어, 얘 사이드미러 안 열었어. 미쳤나봐.
아, 내 인생. 아, 어떻게 켰지?
오른쪽 내릴게.
응.
어.
이거
아, 너 우측 켰어?
켰잖아, 여기.
미안.
나 바람이 잘 안 나와. 아, 나 때문이야.
아, 너 이거 아, 아, 안 떼어놨지? 잠깐만, 저거 조심해, 저것만.
이거 이렇게 하면.
어, 잘했어. 어, 땡겨, 확 땡겨. <laughs> 김경, 어, 가, 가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그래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내비 내가 봐줄게. 잠깐 멈추고. 발 다, 이제? 괜찮아?
어. 영업사원 무시하네.
어, 아닐 것 같아. <laughs> 약간 피해식 같긴 한데 알았어.
저번에 그거 봤어. 이따가 사진 보여줄게. 어떤 사람이 풀무원 차에 대가
얘 말을 많이 하네? 운전하면서?
난 긴장해서 그래.
어, 어.
여기서?
그 저기, 아, 저기, 우선, 어, 됐다. 야, 너, 너 뒤에 사이드미러 보모드 들어갔지? 차! 어, 들어가, 들어가.
아니?
괜찮아.
아니, 어.
화면이 잘 안 보여?
그 거꾸로 돼 있는데? 화면이?
잠깐, 잠깐만. 아, 우회전.
여기서?
어, 그냥 못 보게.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전화할게요.
이 소리신가요?
네.
저 사람 갈 수 있겠죠? 근데 얘 왜 안 알려줘? 내가 소리를 안 켜서 그런가? 아, 내가 소리 안 켰구나.
미친 새끼. 맞아?
우회전은 신호 없잖아.
아, 막 그러네. 비보호지. 차만 되겠다.
어이씨.
아버님이랑 그만 봐줄게. 자.
강남인데? 강남인데 어떻게 아빠랑 가?
어.
한남대교 경부고속도로 방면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못 가도.
입니다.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거기 맞아? 아니.
이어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부산 간다고? 버스 전용 차로래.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.
에? 이거는 맞아? 아, 아까 잘못
1km 앞 고속 방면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알아.
우리 예림이 화이팅! 이런 것만 할 거야.
알겠.
500m 앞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둘째시버 해운대점을
500m 20km
세요. 오히려 얘기 싶.
이다빈처럼 안 할 거예요.
네.
이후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.
알았어, 귀 아파. 알았다고. 알았다고. 알아. 응. 응, 정말.
어머니 뭐라십니까?
어, 조심해.
왜 같이 태운 언니 울었다고 말 안 해?
어, 그럼 엄마 못하게 할까봐.